자, 세 변의 길이가 x-1, x, x 플러스 1인 삼각형이 둔각 삼각형이어야 돼. 첫 번째는 삼각형이어야 돼. 일단 얘가 삼각형이 만들어져야 되고 삼각형 조건이 만족해야 되고, 두 번째는 이 삼각형이 둔각이어야겠지, 그치? 삼각형의 조건이 뭐니? 작은 두 변의 합이 가장 긴 변보다는 커야 돼. 요게 삼각형의 조건이고, 둔각은 자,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c의 제곱이면 직각이지. 요건 직각입니다. 직각. 그럼 둔각은 가장 긴 변의 길이의 제곱이 a제곱과 b제곱보다는 커야지 둔각이 됩니다. 얘는 둔각. 그럼 예각은 어떻게 되겠니? 얘가 a제곱하고 b의 제곱보다 작으면 예각. 요렇게 예각이 되는 거지. 자, 직각 기준으로 생각해 주면 돼. 가장 긴 변의 길이가 크면 둔각, 작으면 예각, 같으면 직각, 요렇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작은, 일단은 삼각형 조건을 만들어 보기 위해서 작은 두 변의 합 x-1 플러스 x가 가장 긴 변보다는 먼저 커야 됩니다. 요거 한번, 두 번째, 가장 긴 변의 제곱이 작은 두 변의 제곱에 보다는 커야지 둔각. 요 두 가지를 다 만족해야지만 둔각 삼각형이 되는 거지. 자, 그래서 풀어주면 첫 번째 2x, 2x-1, x 플러스 1이니까 <clears throat> x는 2보다는 커야 됩니다. 두 번째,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플러스 x제곱이지. 자, 얘가 넘어가주면 <clears throat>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니까 제로구나. 요렇게, 그리고 요렇게 돼야 되는 상태지. 그러면 인수분해 해주면 x 마이너스 4 이렇게 모아져서 x는 어디와 어디 사이? 0과 4 사이 이렇게 모아집니다. 요 두 개가 연립돼야 되죠. 자, 2보다는 뭐 해야 돼? 커야 되고, 그 다음에 0과 4 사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. 그래서 동시에 만족해 주는 거는 누구다? 2와 4 사이. 근데 요 속에 있는 정수의 값은 3밖에 없겠습니다. 그래서 73번의 답은 3이네.